자, 시월 칠일 국내 주식 매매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윤재 씨는 무슨 종목 했나요?
네, 케이씨씨.
오늘 좀 반등을 했는데 케이씨씨가 어제 전고하고 이평선 지지 됐었죠.
네.
어제 여기도 전고가 있고 그 전에도 전고가 있는데 전고와 이평선이 함께 맞닿은 봉이 어제예요. 그죠?
네.
네, 위에 이평선이 닿았고, 근데 오늘 이제 어제 이렇게 끝났고, 어, 오늘 언제 매수를 했어요?
오늘 아홉 시 사십 분에 삼십칠만 오천 원.
삼십칠만 오천 원?
네.
음, 여기서 샀구나. 그죠?
네.
여기 아침에 십오 분짜리에서 시그널 나오고 어제도 끝날 때 이제 십오 분짜리에서도 뭐가 나왔어? 매수 divergence 나왔죠.
네.
그리고 어제 이렇게 끝날 때 못 잡고 오늘 아침에 노리고 있었나?
네.
음, 잘했네. 그래서 삼십칠만 오천 원 사서 음,
아홉 시 오십삼 분에 삼십칠만 구천오백 원에 일 차 익절하고, 네.
구천오백 원에 일 차 익절하고,
그 삼십칠만 오천오백 원에 스탑을 놨는데 거의 걸려가지고.
아, 거의 걸려서, 어, <laughs> 오케이.
네.
그리고 끝이에요?
네.
어, 수고했어요. 경민 씨는 오늘 뭐 했어요?
디비 하이텍 했습니다.
디비하이텍.
네.
디비하이텍은 뭘 보고 한 거죠? 삼백일 선?
네, 삼백일선 보고 했는데,
어, 삼백일 선에 주봉, 월봉, 월봉에 다 겠네. 월봉 십오 이평선 지지하고. 그래서
네, 좀 봤을 때 조금 올라가는 상황이어서 아홉 시 삼십육 분에 오만 오백 원에 매수, 네, 매수하고,
음, 오만 오백 원 여기에서, 어, 이것도 계속 그 좀 전에 했던 그것처럼 십오 분짜리에서도 이렇게 매수시근, 저희 매수 divergence가 나왔죠. 오만 오백 원에 사고, 이제 그 다음에
그 손절가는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아주 경제적으로 샀네. 어, 그래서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오만 천백 원에 일 차 익절, 손절은 오만 백 원으로 올려놓고,
음, 오만 천백 원에 일 차 익절하고 오만 백 원. 음.
올려놓고 갖고 있습니다.
갖고 있어요?
네.
어, 이제 장 좋아지면 또 올라가면 또 여기까지 가겠지.
그치.
끝이야?
네.
오늘 한 종목밖에 안 했어?
네.
아, 수고했습니다. 내일도 돈 많이 벌자고 라식해야지.
네. 네.
음. 예, 저기 이제 경민 씨가, 어, 디비 하이텍 매매를 했고, 여러분들 지금 이어서 뭘 할 거냐면 오늘, 어, 위클리 옵션 잠깐 설명을 해주려고 해요. 요새 최근에 위클리 옵션을 좀 가르쳐 달라고 상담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전화도 보고 뭐 이제 예전에 만들었던 영상이나 제가 중간중간에 해외 선물이나 선물 또는 옵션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더니 연락이 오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차트를 한번 잘 보세요. 왼쪽에 보시는 게 좀 전에 했던 디비하이텍입니다. 디비하이텍을 보시면 삼백이평선 지지 또는 제가 중요시 얘기하는 게 중요시 하는 매수 타점이 일봉 백오십이평선이에요. 자, 이렇게 됐을 때 기다렸다가 매매를 하듯이 옵션의 아버지는 선물이에요. 선물의 아버지는 코스피 종합주가지수입니다. 근데 옵션 차트를 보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한 가지 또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케이지이티에스라는 차트인데 지금 보시면 백오십이평선에 닿고, 제 매수의 정석 강의 보시면 백오십이평선 닿고 뭐가 생기냐면 매수 divergence가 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어제 백오십이평선에 닿았을 때 십오 분짜리에서도 이렇게 매수 divergence가 나오고 매매 타점이 나왔죠. 다른 때는 매매 안 하지만 이렇게 매수 타점이다 라고 생각되는 지점에서 보고 이제 십오 분짜리 현물 차트를 보고 현물 십오 분에서 이제 구체적인 매수 타이밍을 잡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선물은 어떻게 하느냐? 자, 제가 선물 차트를 하나 띄워놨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차트는 왼쪽이 코스피 이백 옵션의 아버지죠. 옵션의 아버지인 코스피 이백 선물 차트, 코스피 이백 지수 연결 선물 지수고, 오른쪽은 위클리 옵션 삼백칠십오짜리, 삼백칠십오짜리, 삼백팔십칠 점 오짜리 콜입니다. 콜이라는 건 올라가는데 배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때는 매매를 안 해도 여기 보시면 두 번의 매수 타이밍이 나옵니다. 언제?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중바닥이 나오죠. 어, 코스피 지수에서도. 그러면 이 이중바닥이 나온 적이 팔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그러면 이때 코스피 이백 지수의 이티에프로 매수를 하느냐, 아니면 옵션으로 전략을 바꿔서 옵션으로 투자를 하느냐, 이 두 가지를 방법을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 좀 전에 보신 디비하이텍처럼 삼백이평선 지지가 되고 어때요? 어제부터 매수 divergence가 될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면 팔월 이십일과 그제 어제가 이제 옵션을 투자를 해볼 만한 지점이죠. 자, 이렇게 아버지가 움직이는 그런 상황을 보고 아버지 차트에서 어떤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투자 방법을 선물로 하거나 아니면 종합주가지수 이티에프로 하거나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지만, 또 마지막 하나의 방법은 옵션으로 레버리지를 극대화하는 겁니다. 근데 오른쪽에 보시는 차트가 삼백팔십칠 점 오짜리 오늘자 차트예요. 자, 오늘 움직임이 이렇습니다. 변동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마지막 그 더블유 원 첫 번째 위클리 옵션의 마지막 날인데 삼백팔십칠 점 오짜리가 좀 out of the money였어요. 오늘 저가가 얼마였냐? 영 점 이구에서 고가가 일 점 칠칠까지 거의 여섯 배를 올랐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내가 백만 원을 투자했으면 오늘 고가가 육백만 원까지 올랐다는 거예요. 자, 천만 원을 투자했으면 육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을 벌었는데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죠. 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더라도 네 배는 나옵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영 점 사오에 사고 일 점 육쯤에 팔아도 거의 네 배예요. 그래서 일억을 투자했으면 삼억을 버는 거죠. 이런 복마전이 없습니다. 근데 어떤 때 투자를 해야 되냐고요? 어차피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런 차트에 대한 주식을 가지고 위험 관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아주 몸에 뼛속 깊이 체득이 돼야 여기에서 생긴 기술을 옵션으로 적용을 해서 하는 거예요. 저는 옵션을 어떻게 하라 그러냐면 주식에서 돈 번 사람이 이익금의 일부를 떼서 복권 사듯이 하라고 합니다. 백만 원어치 뭐 한 주식에서 한 사오백 벌었어. 그럼 한 백만 원어치는 기다렸다가 이런 타이밍에 팔월 이십일 또는 어제나 오늘쯤에 옵션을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반토막 또는 다 날릴 생각하고 하셔야 돼요. 이건 스탑이 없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네 배, 다, 여섯 배까지 올라갔던 게 만약에 일 점 이에서 산 사람이 지금 영 점 육이라면 어때요? 반토막 난 거죠. 이 돈의 무게를 이렇게 느낄 수가 화끈하게 느끼기도 하고 화끈하게 말아먹기도 합니다. 근데 주식에서 돈을 못 벌었는데 선물이나 옵션을 해서 나 이걸 만회를 하겠다? 거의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만 퍼센트 더 손해가 심화될 확률이 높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더 철저한 사람들이 선물과 옵션을 해야 돼요, 사실은. 그런 리스크 관리가 안 돼서 그냥 주식에서 내가 반토막이 나서 빨리 돈을 벌기 위해서 선물로 갔다가 선물에서도 반토막이 나서 옵션으로 가요. 그러다 이제 속된 말로 뽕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뭣도 모르는 분들이 자꾸 이제 그 위클리 옵션에 대해서 음, 어떻게 매매를 하냐고 질문이 많이 왔는데, 저도 이런 타이밍에만 해요. 이런 타이밍에만 또 제가 선물 옵션은 처음부터 안 가르쳐 주지만 저한테 주식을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열심히 잘 배워서 잃지 않고 지키는 방법이 몸에 체득된 분들한테는 제가 먼저 알려드려요. 자, 팔월 이십일도 그렇게 권했어요. 한번 관찰을 해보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해서 오십만 원, 백만 원 벌었으면 그걸 일부 떼갖고 옵션을 한번 해봐라. 이때만 해보자. 다 날릴 생각하고. 그러면 좀 마음이 편해지겠죠. 이미 다 날릴 생각하고 했는데 좋은 타이밍이다. 그러면 이런 때만 여러분께서 해도 충분히 수익이 난다 이거예요. 근데 이 돈의 무게라 오십만 원 갖고 돈을 뭐 한 열 배를 벌 수도 있어요. 지금 여섯 배를 벌었지만 한 시간 동안에 다 일어난 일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간 것도 한 시간, 여기서부터 이렇게 반토막 이상 난 것도 한 시간, 한두 시간 내외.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직장 다니는 사람은 정말 하기 힘들죠. 어? 열 배 갔다가 다섯 배, 여섯 배 갔다가 반토막이 났는데 그게 직장 생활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열심히 해서 위험관리를 체득을 하면 선물도 할 수 있고 옵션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처음부터 절대 선물 옵션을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오죽했으면 왼수가 있으면 선물 옵션을 가르쳐 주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차근차근히 열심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트를 보고 매수의 정석을 보고 위험관리 잃지 않고 지키는 그런 매매 방법이 체득이 되면 얼마든지 종합주가지수를 개별 기업처럼 보고 매매 방법을 다양하게 이티에프, 선물, 옵션으로도 이렇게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옵션에 대한 질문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같이 매매 복귀하면서 만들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